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식인의 장수TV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소래포구에 왔습니다. 야, 여전히 날씨 춥네요. 오늘은 이게 난전과 재래 어시장의 수산물 시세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좋아요도 함께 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지금 오늘 일찍 나왔어요. 지금 여기 오전 10시에 집에서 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지금 11시가 아직 안 됐어요. 들어와 보니까 아직까지 썰렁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여기 난전 한번 찍어보고 이제 또 재래시장 안에 가서 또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예, 그럼 같이 한번 우리 한번 털어보실까요?
자, 함께 가시죠.
<laughs> 가시죠.
<laughs>
<laughs>
나왔는데 거기 꽉꽉 얼어갖고.
안 입으려고 그랬었는데 엄마 짱 따뜻해. 잘 산 것 같아 이번에. 이거는 10,000원씩이에요?
2만 원이에요.
2만원.
자, 짱어 드려가세요.
새우가 딱 한 군데 나왔네. 10,000원 키로에. 1kg 10,000원.
이게 이제 마지막이 마지막.
낙지는 여전히 많이 나와 있네.
그냥 물 버릴 때 여기다 받쳐갖고 저기. 자, 낙지하세요, 낙지.
야, 낙지는 많이 나왔네.
오셨어?
5마리 2만원.
오늘 낙지가 비싸. 먼저 7마리짜리 5마리.
아, 오늘은 비싸구나.
아, 비싸. 낙지가 없잖아.
이제 낙지가 점점 비싸지겠지.
그래, 점점 비싸지. 추워서 안 잡혀. 안 나오지, 이제 땅속에서.
2만 원. 두 마리씩 더 드려요.
2만원에 2마리씩 더 준대.
서재입니다.
이게 서대잖아.
네네.
와, 서대 생겼나?
예.
여기는 영수증 끊을 수가 없어. 계좌이체예요, 계좌이체.
이런 건 얼마예요?
오늘 한 마리 5만 원, 3만 원, 2만 원 그래요. 한 마리.
서대가
서대.
이게 삼식인갑다. 이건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이게 뭐라고 저게?
삼식이.
삼식이.
요거는요?
방어 면도가루 2만 원.
한 바구니 2만원.
가자미, 참가자미도 10,000원, 농어, 안하고도 10,000원,
10,000원씩. 농어도 10,000원. 안 하고도 키로에 10,000원. 땅땅 다 오는 게 바다가.
꽁치도 10,000원. 10,000원이에요, 10,000원.
이게 광어다, 광어.
이건 얼마예요?
2만 원, 2만 원, 3만 원.
야, 광어, 광어.
요거는 2만원, 요거는 3만원. 여기에 이렇게 국물용, 이거는 나는 꼭 이거를 가지고 다시물을 우려냅니다. 그러면은 너무 김치 담글 때고 다 맛있더라고요. 새우도 요렇게 있고, 여기 다. 요거는 얼마예요?
요거 이렇게 해서 10,000원인데요. 더 드려요. 얘 주고 얘 주고 이만큼 더 드려요.
아, 요렇게 주고 더 준답니다. 요게는 소래포구 난전에서 딱 들어오다 보면은 요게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직접 잡은 거예요.
예, 여기서 직접 잡아서 말른 거래요.
이게 진짜 맛있는 거 매운탕도 좋고 해 떠도 되고 다 해 떠도 이게 사람 지금 갖고 온 거예요.
야, 우리.
이건 얼마예요?
두 마리짜리 있고 세 마리짜리 있고.
아, 10,000원에?
이런 건 세 마리 10,000원.
큰 거는 2마리, 작은 거는 3마리.
두 마리
냉동 꽃게가 10,000원이네. 새우가 30마리 10,000원.
30마리 10,000원. 18,000원.
아, 앞에 거는?
응, 요거 30마리 10,000원. 그건 18,000원 키로에.
아, 요거는 키로에 18,000원. 뒤에 게 30마리 10,000원.
꽃게는 3만 원. 암게.
아, 암게가 3만.
소라 15,000원.
소라 15,000원.
5만 원. 랍스타 5만 원.
5만원. 랍스타는 5만원.
랍스타 5만 원.
이거는 7만원 이제 올랐구나.
7만 원.
여기 현덕수산. 야, 토요일이니까 이제 막 아침 일찍인데도 이렇게 상가 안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와, 오전 중인데도 많네. 키로에 10,000원. 요것도 10,000원. 아이고, 굴을 이래 놓 이쁘네.
아이스박스.
냉동꽃게가 10,000원. 요즘 냉동꽃게 먹을 철이죠. 이거는 뭐예요?
티타이어, 티타이거.
에?
랍스타 맛 나요.
랍스타 맛 나는 거. 이건 얼마예요?
요거는 키로에 6만 원인데 3마리 정도 올라가요.
아, 요거는요?
요것도 블랙 타이거인데, 예, 요거는 뭐 오븐에 구워서 반 잘라서 뭐 양념 치즈 해가지고 또 오븐에 구워서 먹는 분도 있고 썰어 쓰는 분도 있고 이런 거는 다 랍스타 맛이 나요.
예.
예, 요거는 진짜 맛있어요. 쫄깃하고.
꽃게는 얼마예요?
꽃게요. 쑥게는 25,000원, 암게는 3만 원.
아, 꽃게가 있네.
태산호, 유명한 태산호입니다. 태산호. 야, 방어가 이제는 크네. 많이 크네.
한 봉다리 3만 원짜리거든. 날짜가 얼마 안 남아서 팔지 못해.
방어는 키로 얼마예요?
이거 올라서 키로에 35,000원인데 그냥 3만 원씩.
아,
많이 올랐어. 바람이 불어서.
바람 불어가 요즘에 바다에 사정이 별로 안 좋나 봐요. 낙지값도 오르고 광어도.
광어는 그대로 이렇게 큰 거 2kg 이상은 35,000원, 2kg 미만은 3만 원 그래요.
인원에 오늘 토요일입니다. 인원에 20호.
매일 그쪽에
꽃게가 안 왔어요.
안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꽃게가 지금은 얼마예요?
지금은 뭐 25,000원, 3만 원, 35,000원 그래요.
25,000원. 네. 꽃게도 거의 끝물이래. 이제 3월달이나 돼야 다 나올 거야 이제. 가격은 다 거기서 거기고.
꽃게도 마셔 오셔봐요.
가격은 전부 다 거기서 거기네. 예. 이렇게 있다는 것만. 5kg에 12,000원, 10kg에 23,000원. 안녕하세요. 이거 꽃게가, 냉동 꽃게가 키로에 10,000원이네.
벌교 꼬막.
벌교 꼬막도 10,000원. 요거는 사는 건 얼마야?
살아있는 거는 3만 원.
와, 크다.
응. 안 춥죠? 옷을 따뜻하게 입었잖아.
석화는 12,000원, 5kg가. 예, 아니야, 5kg. 이 큰 가리비는 얼마야?
이거는 18,000원.
큰 거는 18,000원, 작은 거가 7,000원.
7,000원.
꽃게가 다 키로에 10,000원씩이네. 지금은. 10,000원. 아이고, 잘 보셨습니까? 아우, 지금 바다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새우 안 나오고 게 안 나오고 하니까 시장이 허전하네요. 근데 게가 요 재래시장 안에는 게들이 있네요. 근데 아주 안 나온 것 치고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 보니까 뭐 25,000원, 비싸봐야 30,000원이니까 옛날에 막 5만원, 6만원 할 때보다는 훨씬 싸잖아요. 그리고 오늘 토요일 오전이 돼서 오전 중인데도 엄청 상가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오늘 토요일 오전 우리가 또 일찍 나와서 한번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난전과 재래시장 안에 시세를 알아봤으니까 잘 보시고 오늘 오실 분들은 한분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